바이.
로망 너머로.
어머, 혜인씨 뭐하고 계시나요?
저요? 찍고 있어요 지금? 찍고 있는 거죠?
응.
저 지금 노래를 들으며 멘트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귀 기울다? 그거 멘트에 잘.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언제든 갈 수 있는 그런 스물의 모습을 꿈꿨답니다.
돈이 없죠?
인정하지요? 단순히 로망으로만 채우기엔 턱없이 부족한 시간이 저를 멈추게 했고, 대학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준 동기와 선배들.
와, 내 첫 방송이다.
이리고 행사할래요? 제 개인 유튜브.
오늘 제 첫 방송이에요.
와! 프로그램명이 뭐죠? 프로그램명!
아니요. 로망 너머로.
본인이!
<laughs> 잘 편집점 다시.
바이.
로망 너머로. 야, 로망 너머로. 이거야? 로망 너머로. 오케이.
알아서 들어가겠습니다.
갑시다.
돌아가겠습니다.
아, 근데 언니 나랑 막 그거 있잖아.
아, 학서?
어.
너 그거 뭐야?
언니가 뮤트 눌러주지, 중간에. 끝나면 뮤트를 눌러주고 내가 오케이 하면 시작하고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는 뮤트 누르면 오케이 한다. 할게.
네, 하세요. 네, 하세요. 학사 바로센터로 문의하기 바랍니다.
그 혜인아, 너 날씨 바로 가는 거지?
어.
그치? 그러면은 뮤트 누르면 내가 오케이 할 거고 다시 뮤트 풀고 끄덕끄덕 할게.
스탠바이 큐. 아, 제가 말씀드릴까요? 아, 오케이.
혹시 원하는 타이밍이 있을까 봐.
아, 오케이.
수원 날씨.
날씨입니다. 28도네요.
날씨도 틀리면 오보라고 방금 말이지. 총시 틀게용.
9월 5일 목요일 학원 소식입니다. 우산 챙기는 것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학원 소식을 마칩니다. 담당의 정혜인이었습니다. SUBS.
스탠바이 큐.
로망 너머로.
스네이크.
소심한 발버둥이랄까요?
소리 크대?
아니요.
저와 같은 20살이거나
6개네.
맞아요. 좀 적게 틀어야 돼.
지영씨 뭐라고요?
이게 M을 다 읽어봐야 돼요. 스물에게 있잖아. 아직 끝이 아니야. 조금만 더 힘내.
세상에, 그런 깊은 뜻이.
힘내.
네.
<laughs>
혜인이 즐기면서 연습하고 있다.
귀여워.
커피소년의 행복해져란가? 그 노래 알아? 그 노래 좋다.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알아, 알아. 스네이크. 심유. 스탠바이 큐.
지금까지 제작 이지영, 기술 정진아, 그리고 진행의 정혜인이었습니다.
칼방, 칼방, 칼방.
칼방.
칼방 뭔가 기분이 좋아.
응, 나 진짜 기분 좋아. 뿌듯해. 빰빰빰빰. 빰빠라빰빠라빰.
SUBS 성균관대학교 방송입니다.
아, 이번 주가 벌써 개강한 지 목요일이네.
자유와 성균인의 정서함양을 위해 정진하고 있는 저희 성균관대학교 방송국에선 2019학년도 제2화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와우. 내일이면 끝. 와우. 내일 총회. 와우.
SUBS.
칼방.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미안해, 지영아. 너무 많이 못했어.
수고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너무 어렵더라고.
수고했어.
잘했어.
진짜 연습 많이 했는데 미안해, 진짜.
괜찮아.
괜찮아.
혜인아, 너 여기 대고 한마디 해.
잘했어, 잘했어.
저기요, 안녕하세요. 지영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괜찮습니다.
내가
초라해지잖아.
임시 1주차.
안녕히 계세요.
잘 가요.
예.
내가 정리할게.
감사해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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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슈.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제 밥을 먹어야지.
고기 고기.
가만히 앉아보지.
끝.